예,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198회 안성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3차 본회의가 개의를 선포합니다. 먼저 현황 보고가 있겠습니다. 최성린 의회 사무과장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사무과장 최승인입니다. 먼저 추가 안건 제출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장으로부터 안성시 주민조례 발안에 관한 조례안 등 17건과 안성시장으로부터 안성시 행정기구 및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6건이 제출되었습니다. 다음은 위원회에 회부된 안건의 심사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조례 등 심사 특별위원장으로부터 안성시 미디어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안 등을 포함한 21건의 안건이 심사 보고되었으며, 예산결산 특별위원장으로부터 2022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예산안과 2022년도 기금운용 계획안 등 2건의 안건이 심사 보고되었습니다. 제3차 본회의 진행 순서는 배부된 의사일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현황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조례 등 심사 특별위원회 소관 의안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부터 제21항까지 안성시 미디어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 등 21건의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 소관 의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안정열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장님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 위원장 안정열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본위원회에 회부되었던 조례안 등 일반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심사 경과는 배부해드린 자료로 대신하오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안성시 미디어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안은 지난 제1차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에서 보류되었으나 보완점을 찾아 운영의 실효성을 찾는 것이 맞다고 판단하여 제3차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에서 수정하여 의결하였습니다. 수정 의결한 조례안 내용은 심사보고서 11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안성시 치유농업 육성 및 지원 조례안은 심사 결과 조례안의 정의 규정, 시장의 책무, 전문가의 자문 등에 관한 규정을 수정, 신설할 필요가 있어 수정 의결하였습니다. 수정 의결한 조례안 내용은 심사 보고서 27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안성시 행정기구 및 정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심사 결과 특별한 문제점이 없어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지방자치법의 전부 개정에 따라 법령의 조례 규칙의 위임한 사항들을 반영하고자 재개정하고 지방의회의 인사권 독립에 따라 지방의회 의장에게 소속 공무원에 대한 임용권이 부여됨으로써 안성시의회 소속 공무원에 대한 복무, 여비, 여비지급, 후생복지, 인사, 근무, 명예퇴직수당 지급 등의 근거를 마련하고자 조례 및 규칙을 제정하며 또한 2022년 1월 13일 법 시행 시기에 맞춰 의회 운영에 필요한 조례 규칙을 재개정하는 내용입니다. 안성시 주민조례 발원에 관한 조례안, 안성시의회 사무기구 설치 및 직원 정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안성시의회 의원회 실비 변상 조례안, 안성시의회 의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안성시의회 정례회 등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복무 조례안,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여비 조례안, 안성시 지방공무원 후생복지에 관한 조례안은 심사 결과 특별한 문제점이 없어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안성시의회 비위 공직자의 의원 면직 처리 제한에 관한 규칙안, 안성시의회 사무기구 직무대리 규칙안, 안성시의회 사무기구 직제 및 사무분장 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 안성시의회 사무인계 인수 규칙안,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근무 규칙안은 심사 결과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명예퇴직수당 등 지급에 관한 규칙안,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인사규칙안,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후생복지 관한 조례 시행규칙안, 안성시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도 심사 결과 특별한 문제점이 없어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안성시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 민간위탁 동의안은 심사 결과 특별한 문제점이 없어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에 회부된 조례안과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21건에 대하여 질의, 토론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네, 질의가 없으므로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안성시 미디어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위원회 수정한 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안성시 치유농업 육성 및 지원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위원회 수정한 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안성시 행정기구 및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안성시 주민 조례 발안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5항 안성시의회 사무기구 설치 및 직원 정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6항 안성시의회 위원회 실비 변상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안성시의회 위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8항 안성시의회 정례회 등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9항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복무조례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0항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여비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1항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후생복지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2항 안성시의회 비공직자의 의원 면직 처리 제한에 관한 규칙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3항 안성시의회 사무기구 직무대리 규칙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4항 안성시의회 사무기구 직제 및 사무분장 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5항 안성시의회 사무인계인수 규칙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6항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근무규칙안을 심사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7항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명예퇴직수당 등 지급에 관한 규칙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8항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인사규칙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9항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후생복지에 관한 조례 시행규칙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0항 안성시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1항 안성시 농산물 산지유통센터 민간위탁 동의안을 심사보고한 내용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22항 2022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예산안과 의사일정 제23항 2022년도 기금 운용계획안 등 두 건의 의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반인숙 예산결산 특별위원장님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반인숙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안성시장이 제출한 2022년도 기금운용계획안과 2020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예산에 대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본 위원회는 우선적으로 지역의 낙후된 기반시설 확충 및 서민생활 안정과 주민의 복리 증진 증대를 위해 재정의 건전하고 투명한 운영과 재원 배분의 적정성 및 사전 행정 절차의 이행 여부 등을 중심으로 심사에 임했습니다. 먼저 2022년도 기금운용계획안은 심사 결과 특별한 문제점이 없는 것으로 심사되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 2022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예산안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2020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예산안은 1조 1,662억 원으로 편성되었으며 지방세 수입, 세외 수입, 지방교부세, 교정교부금, 보조금, 보전수입 등 및 내부거래 등으로 9,882억 원을 세입으로 계상하였습니다. 다음 본위원회에서는 16개 부서 38건의 사업 관련 예산을 삭감 및 조정하여 수정 의결했습니다. 총 삭감한 금액은 46억 6,400만 원으로 그 내역은 배부해드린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계수조정표 및 예산안 심사보고서 12쪽의 내용과 같습니다. 다음은 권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예산 편성 관련입니다. 민간 위탁 및 보조금 지원 사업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전략기획 담당관에서는 재정운영 체계 및 건전성 확보를 위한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는 등 시민의 편의 증진과 안성시의 장기적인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책임있는 예산 편성에 힘써주시길 바랍니다. 둘째, 안성시의 공공청사 운영 관련입니다. 청사의 신축, 개보수 등 전반적인 운영과 관련하여 중장기 계획을 촉구하였으나 2022년 예산심사 과정에서 계획 없이 청사 운영 관련 예산이 다수 편성되었습니다. 향후 공공청사 운영 전반에 걸친 체계적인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여 효율적인 청사 관리에 만전을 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셋째, 안성시 도이동 소재 상공회의소는 토지의 소유권자가 안성상공회의소인 반면 건물의 경우는 전체 지분의 3분의 2가 안성시장으로 지분 등기가 되어 있고 시에서 운영하는 전시관 자체도 소홀하게 관리되어 방치된 상태이므로 건축물 유지관리를 위해 집행부에서는 매각 처분을 적극 검토하여 관리 주체를 일원화시켜 줄 것을 권고합니다. 이상으로 2020년도의 기금운용계획안과 2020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예산에 대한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두 건에 의한 대하여 질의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질의가 없으므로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2항 2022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예산안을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위원회 수정한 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3항 2022년도 기금운용 계약안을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26일간의 정례회 기간 동안 열심히 의안 심사에 임해주신 동료 의원님들과 공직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제198회 안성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3차 본회의 산회를 선포합니다.